저희 집도 아파트 베란다와 화장실이 거실이나 다른 방보다 낮고 저희 외갓집도 그렇던데 무슨 비밀이라도 있는 겁니까? 왜 높이가 다른 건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물이 넘쳐서 실내로 유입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이 첫 번째이고, 다음의 이유는 다음과 같은 원인에 의한 것입니다. 아파트의 공사의 기본적인 마감재 종류가 문제의 원인은 일반적인 마감의 높이, 실내 방바닥의 마감 순서, 단열층 25mm 플러스 축열층 45mm 플러스 난방배관 25mm 플러스 방바닥 미장 20mm 플러스 장판 5mm 120mm 정도. 화장실 바닥의 마감 순서, 액체 방수 2회 20mm 플러스 배관 25mm 플러스 사모래 25mm 플러스 타일 10mm 80m. 이 계산상으로 보면 화장실과 방바닥과의 차이는 최소한 40mm 정도 이어야 하는데 이보다 더 깊이 되어 있다. 이것은 콘크리트 타설 시 화장실의 바닥은 거실보다 50mm 정도 낮게 시공한다. 그래서 아파트와 같은 건물에서는 약 90mm 정도가 화장실이 낮아 하는 것이 원칙이다. 하지만 화장실의 바닥은 구배를 주어야 한다. 구배란 물을 잘 흘러내려 가도록 하기 위하여 바닥에 경사를 하는 것. 다른 말로 물매라고도 한다. 이와 같이 구배를 하다 보면 화장실과 방바닥의 차이는 대중없이 약 60에서 90mm 정도가 됩니다. 이때 화장실 문턱이 약 25mm 정도가 쓰이면 35에서 65mm 정도가 됩니다. 이것보다 적게 나오는 경우 슬리퍼가 문에 걸려서 문제를 발생하는 사례도 있다. 이렇게 남은 35에서 65mm의 바닥에서 세수대야나 바가지로 물을 일시에 버리게 되면 35에서 65mm를 넘어가서 거실 쪽 방바닥으로 물이 침투하는 경우가 아주 많이 발생합니다. 마감재의 높이 차이와 사용처의 용도에 따라 바닥 및 벽에 마감재를 다르게 시공하는 것입니다. 즉, 발코니와 화장실은 그 용도가 물을 사용하는 곳으로 물을 사용할 때 물이 방바닥 쪽으로 넘어올 때에는 방바닥에 습기 발생, 적당량의 습기가 벌레의 온상이 되고 난방 효율 저하, 곰팡이 발생 등의 치명적인 하자가 발생하지요. 이와 같은 것을 막기 위하여 바닥에 레벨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즉, 물의 성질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또한 모든 건축재는 수용성 자재가 많아 물을 흡수하므로 이 흡수를 적게 하기 위하여 물매를 주어서 물이 정지를 못하도록 하여야 한다.
또한 화장실의 벽면은 높이 1m까지 액체 방수를 한다. 이것도 벽체가 샤워 시에 물을 흡수하면 실내 쪽 벽면에 위와 같은 하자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고 있다. 이것의 예로 소낙비보다 가랑비의 속옷이 더 많은 젖는다는 것과 같은 이유. 일반 빌라나 가정집 등은 화장실의 바닥이 더 높아 출입문턱이 아주 높고 하여 이와 같은 물로부터의 피해를 감소시키고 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